우리 가족 모두를 저절로 미소 짓게 하는 쌀의 참맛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요? 벽시에서 쌀에 이르는 과정을 저온으로 유지하여 쌀의 신선함을 지키고 신선함으로 밥맛을 살린 충주 미소진 쌀. 저온으로 생생하게 지켜낸 맛과 품질은 1년 365일 우리 집 삼시세끼 식사 시간을 기다리게 하는 최고의 순간입니다. 남한강 맑은 물이 들이운 땅에서 그 건강함을 먹고 자란 충주 미소진 쌀은 자연 그대로의 신선함을 바르게 전하기 위해 저온으로 관리하였습니다. 충주시 농협쌀조합 공동사업법인의 저온관리 시스템은 쌀의 품질을 균일하게 유지시켜 식미를 향상시키고 부패성 박테리아 번식을 억제해 곡물 내의 물리적, 화학적 변화를 방지합니다. 또한 적정 수분과 습도를 알맞게 유지하여 다양한 품위 저하 요소를 최소화합니다. 충주 미소진 쌀은 한 톨 한 톨 소중한 마음을 담아 빚어내듯 저장 및 도정 과정을 저온으로 관리하여 신선한 맛으로 행복한 미소를 전합니다.